2020년 6월 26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30편 1절에서 8절, 131편 1절에서 3절, 기도하며 기다리고 바람이 성도의 믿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오 여호와여, 깊은 곳에서 내가 주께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소서. 자비를 바라며 부르짖는 내 소리에 주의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를 지적하신다면 오 주여, 누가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용서가 주께 있으니 주는 경외를 받으실 분이십니다. 내가 여호와를 바라고 내 영혼이 기다리며 여호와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는 것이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 파수꾼보다 더 간절합니다. 정녕 파수꾼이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더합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바라라. 변함없는 신실하심이 여호와께 있고 온전한 구원이 그분께 있도다. 그분이 손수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시리라. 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내 눈이 높지 않습니다. 내가 너무 큰 일들과 나에게 벅찬 일들을 행하지 않습니다. 진실로 내가 내 영혼을 가만히 잠잠히 있게 하니 젖된 아이가 그 어미와 함께 있는 것 같고 내 영혼도 젖된 아이와 같습니다. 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히 여호와를 바라라.
할렐루야. 새벽 예배로 하루의 시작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여러분들 주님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할렐루야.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기도하며 기다리고 바람이 성도의 믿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시인의 간절한 바람을 노래합니다. 특별히 시 130편과 131편의 표제는 성전을 오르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인이 지금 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그분의 용서와 긍휼입니다. 그 간절한 바람을 노래하며 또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이것은 아버지께로 돌이키는 탕자의 마음일 것입니다. 과연 아버지께서는 나를 받아주실까? 나 같은 사람도 아버지의 긍휼을 득입을 수 있을까? 하는 그 긴장과 그 초조함으로 오늘 시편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젊은 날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아내에게 용기 내어서 정식으로 데이트를 신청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맨입으로 사귀자 말하기가 그래서 연극표 2장을 들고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그때의 긴장과 초조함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과연 이 표를 받아줄까? 표에 담긴 나의 마음을 알아줄까? 혹시 연극 싫어한다고 하면 어쩌지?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심차게 준비한 그날의 연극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슬피 울며 쓰레기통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오 여호와여, 깊은 곳에서 내가 주께 부르짖나이다. 오늘 본문의 시인도 이 같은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오 여호와여, 깊은 곳에서 내가 주께 부르짖었습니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소서. 자비를 바라며 부르짖는 내 소리에 주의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를 지적하신다면 오 주여, 누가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용서가 주께 있으니 주는 경외를 받으실 분이십니다. 내가 여호와를 바라고 내 영혼이 기다리며 여호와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는 것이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 파수꾼보다 더 간절합니다. 정녕 파수꾼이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보다 더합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바라라. 변함없는 신실하심이 여호와께 있고 온전한 구원이 그분께 있도다. 그분이 손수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은 시 130편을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오 여호와여. 하나님께 매달리는 시인의 그 애타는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이것은 기도를 시작할 때 입에 붙은 상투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절절히 하나님을 부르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습니다. 그만큼 절박하고 다급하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시인이 처한 그 절박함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오늘 성경은 깊은 곳이라고 표현합니다. 선지자 요나는 자신을 집어삼킨 물고기 뱃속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다. 또한 그 깊음이 나를 에워쌌다라고 부르짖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시인도 스스로는 어떻게 할 수 없고 자신의 힘으로 헤어날 수도 없는 그 절망의 상황 가운데 내던져졌음을 고백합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죠. 하나님이 들으실 때까지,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더 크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더 좋은 대안, 더 좋은 방법, 더 확실한 해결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합니다. 젖먹이가 엄마의 품을 찾듯이 그렇게 찾기까지 찾아야 합니다. 아이들이 갓난아이 때 육아에 지치고 피곤한 아내를 대신해서 아빠인 제가 엄마인 척 우는 아이들을 품에 안고 온갖 방법으로 달래보았습니다. 그러나 아빠의 품으로는 결코 해결되지 않더군요. 오직 엄마의 가슴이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품이어야 하고 하나님의 손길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를 만족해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은 시인이 이토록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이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용서가 사유하심이 주께 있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용서라는 말은 상당히 포괄적인 의미입니다. 우리의 전 존재를 받아주시고 용납하시며 수용하신다는 뜻입니다. 일일이 묻고 따지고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넉넉한 가슴에 우리의 온몸을 맡기듯 그렇게 안기는 것입니다. 남녀가 데이트할 때 자신도 모르게 실수를 하고 여자친구의 마음이 상하게 되었을 때 남자들은 영문도 모르면서 덮어놓고 미안하다 사과부터 합니다. 그러면 꼭 돌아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가 미안한데? 한 설문에서 남자가 가장 어려워하는 여자의 언어 1위가 뭐가 미안한데 랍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용서는 여호와께로 나오는 연약한 인생에게 왜 그랬니? 라는 질문도, 그래 만만치 않지? 라는 반성도, 다시는 그러지 말라 하는 교훈도 덧붙이지 않습니다. 그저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뜨거운 가슴만 있을 뿐이죠. 이를 성경은 헤세드, 즉 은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끝끝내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며 소망한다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의 고백처럼 오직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듯 그렇게 하나님을 갈망하고 또 갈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도움이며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막힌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지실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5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를 치유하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여기서 베데스다는 벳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즉 헤세드, 은혜의 집이라는 뜻이죠. 스스로의 힘으로는 일어설 수도 살아갈 수도 없는 연약한 인생이 오직 은혜만을 바라며 베데스다를 떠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왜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것일까요? 오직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인생에 우리 주님 찾아가셔서 38년 묵은 병자를 일으키시는 것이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는 여호와가 우리의 도움이시다, 하나님이 참된 구원이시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여호와를 바라는 것이죠.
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내 눈이 높지 않습니다. 내가 너무 큰 일들과 나에게 벅찬 일들을 행하지 않습니다. 진실로 내가 내 영혼을 가만히 잠잠히 있게 하니 젖된 아이가 그 어미와 함께 있는 것 같고 내 영혼도 젖된 아이와 같습니다. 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히 여호와를 바라라.
사랑하는 여러분, 시인의 간절한 기다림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전을 오르며 여호와의 구원을 갈망하는 시인의 깊은 그 바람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을까요? 아니면 젊은 날 가련했던 저의 연극표처럼 폐기처분 되어버린 걸까요? 오늘 본문 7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바라라. 앞서 자신의 구원을 간구했던 시인은 이제 그가 속한 공동체인 이스라엘을 향하여 노래합니다. 우리의 참된 소망이신 여호와를 바라라. 이는 철저히 자신의 개인적 경험과 생생한 체험에서 비롯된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바라며 바랐던 시인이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이죠. 아침에 돋는 해같이 신실한 하나님의 은총이 시인의 인생을 절망에서 소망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회복해 하신 것이죠. 그러니 이제 담대히 이스라엘을 향하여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바라라. 이는 오늘 우리를 향한 시인의 벅찬 간증이며 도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는 인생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셔서 한결같이 우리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며 우리의 기다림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부르짖음에 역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를 바라는 인생에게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넉넉한 은혜로 완전한 구원으로 손수 우리를 이끄시며 채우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그 감동과 기쁨을 선포하며 노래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우물가의 여인처럼 물동이를 버려두고 기뻐 뛰며 주님의 놀라운 구원을 선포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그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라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깊은 곳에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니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입니다.
아우슈비츠에서 살아남은 유대인 학자인 빅터 프랭클은 자신의 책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해방 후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산책을 하고 있는데 종달새가 하늘을 날며 노래하고 있었답니다. 넓은 대지와 하늘 그리고 종달새의 환희와 그 자유의 공간만이 가득했답니다. 그 순간 자신도 모르게 무릎을 꿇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나의 좁은 감옥에서 주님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자유의 공간 안에서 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는 이 한 구절만을 수없이 반복할 수밖에 없었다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이 어떠하든, 그것이 죽음의 감옥이든 절망의 골짜기든 깊은 수렁과 웅덩이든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를 바라는 인생에게 주님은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펴신 팔과 크신 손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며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라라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오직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기다리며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바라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의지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놀라운 능력과 크신 팔로 저를 붙드셔서 그 깊은 곳에서 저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경험하는 인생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